버섯 산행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싶어서요. 어제도 산행 지인들과 그런 얘기를 나눴지만 버섯 산행은 꽝이다. 잘 모르는 분들은 산에 가면 버섯이 이렇게 많은 줄 아는데요. 자, 지금 현재 상황 보면은요, 여기 저희 양평에 있는 산인데, 양평 북부에 있는 산인데 버섯이 하나도 없어요. 버섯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버섯이 좀 이런저런 버섯이 있어야 우리가 고급 버섯이라고 하는 송이, 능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지금 산을 지금 다니고 있는데도 버섯 하나도 없습니다. 조금 아까 올라오면서 독버섯인 암에서 광대버섯 아제비를 봤는데, 숨만 차요, 숨만 차. 이게 사실은 산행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그래도 산에 가면 최소한 뭐 조금이라도 따지 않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막상 산에 오면 하나도 못 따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. 이게 버섯 산행에 대한 현실이에요. 아무것도 없어요, 아무것도. 저기 서나무가 있는데, 여기 서나무 보세요. 하나도 없죠? <laughs> 물론 지금 간절기라서 그런 것도 있어요. 버섯이 이상하게 버섯은 서로 유대감이 있는지 한꺼번에 쫙 올라왔다가 한동안 쉬는 시기가 있습니다. 그때는 온산에 버섯들이 별로 없어요. 지금 그런 시기라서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버섯 산행의 현실입니다.